자, 한일철강에 대해서 한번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일철강 첫 번째로 난신적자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사서는 안 되는 거고요. 두 번째로 보시면 알겠지만 매크로적인 부분, 어떤 부분? 철강 쪽이 지금 전체적인 업황이 좋지가 않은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하지 않는 게 가장 좋은 부분. 세 번째, 시가총액이 1,000억이 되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 진행하지 않고 있는 게 제일 좋고요. 네 번째, 품절수로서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품절주의 가능성이 있다는 말은 무슨 말이죠? 적은 유통주식수기 때문에 변동폭이 크다. 변동폭에서 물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장난이 없어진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다섯 번째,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차트 부분만 보더라도 과거부터 현재까지 전력이 있더라. 이런 것들은 하면 안 된다. 뭐 추가로 좀 더 드린다면은 뭐 증거금 100%. 제가 증거금 100% 이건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사람으로 치면은 신용불량자랑 똑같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종목에 여러분들이 피땀 흘린 돈을 갖다 넣으시면 안 된다. 지금 흑이라는 조건을 가진 게 6가지나 나왔습니다. 6가지 쉽게 나오지 않는 그런 자료인데 나왔다는 거는 지금 물려 계신 분들 혹은 매수해서 수익 나신 분들은 탈출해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기술적인 부분에서 분명히 상승은 있겠지만 여러분들 그거는 아무도 알 수 없는 점쟁이성의 투자라는 거 꼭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